그분들에게 뭔가 뭐 조그만 선물이라도 하나 줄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이런 것도 한번 고민해보고 해서 밀양다움을 정말로 밀양답게 아름다운 곳이고 따뜻한 곳이고 서울에서도 오기 좋고 다양한 곳에서 오기 좋은 이 밀양을 한번 우리 여기 계시는 선생님들하고 같이 밀양다움을 한번 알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마케팅의 개요는 조금 알아야 되고 들어가서 카드 하나만 넣어놓으면 판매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쿠팡으로 뭔가를 다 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건 팔지는 않더라도 적어도 이미지에 글 하나만 올려서 인스타든 페이스북이든 블로그든 아니면 리뷰든 어디든지 자기 친구들하고 숙박을 해. 작년에도 저는 밀양에서 친구들하고 만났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만나면 제일 먼저 검색하는 게 밀양 숙박, 밀양의 펜션, 밀양 여행이라고 검색을 하거든요. 그렇게 검색을 해서 밀양에 와서 밥 먹고 밀양에서 내려서 역에서 만나서 경로까지 다 검색을 해보는 시대. 막 글을 올리면 제 거를 클릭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관심을 가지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바꿔가면 우리 전시회에 사람이 보셨어요?
네.
글쓰기는 좋아하세요?
네.
글, 오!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 살아오면서 어려운 것들 너무 많았잖아요. 그죠? 너무 많았지만 알고 나니까 살고 보니까 별거 아니더라는 거죠. 이건 휴대폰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 단 내가 잘 모르니까 휴대폰 너무 좋은 요즘 애들이 막 손주들 있으시죠? 손으로 눌려서 막 머리가 섰다가 이 토끼처럼 섰다가 당겼다가 하는 게 있죠. 이거 베트남 여행 가도 있고 요새 우리께 이런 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냥 펜시점에 이거 이런 거 인형 팔.